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변이 바이러스가 전 세계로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북한이 이를 경계하며 방역 대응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아직 사람 사이에 더 쉽게 전염될 수 있는 것 외에 변이 바이러스의 다른 특징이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는데 각국은 전파를 막기 위해 입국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오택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북한 노동당 기관지인 노동신문은 이십구일 보도를 통해 최근 영국에서 시작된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을 경계했습니다. 감염력이 매우 강한 새로운 변종의 악성 바이러스가 발생해 세계 각국에 전파되고 있다는 것이 더 큰 문제라면서 한순간도 방심하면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변이 바이러스는 지난 구월 영국에서 처음 발견된 것으로 알려졌는데 현재 전 세계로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일 영국 보건당국은 변이 바이러스의 전파력이 기존보다 최대 칠십 퍼센트 빠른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는데 실제 영국 정부가 지난 이십팔일 밝힌 신규 확진자 수는 사만 천삼백팔십오 명으로 변이 바이러스 등장 후 확산세가 가속화된 겁니다. 현재 독일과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덴마크, 스웨덴 등 여러 유럽 국가들에서 변이 바이러스 감염 사실이 확인됐고 아시아에서는 한국과 일본, 싱가포르, 인도, 그리고 캐나다와 호주에서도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확인됐습니다. 미국에서는 이십구일 첫 감염 사례가 확인된 가운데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인은 앞으로 몇 달이 가장 힘든 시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The next few weeks and months are going to be very tough, a very tough period for our nation, maybe the toughest during this entire pandemic. I know it's hard to hear, but it's the truth.
이런 가운데 각국은 변이 바이러스의 전파를 막기 위해 자국 내 입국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가장 강한 규제 정책을 보이는 나라는 일본으로 지난 이십팔일부터 전 세계 모든 국가와 지역을 대상으로 외국인의 신규 입국을 중단했습니다. 타이완은 이십팔일부터 영국 우편물 발송이나 수출을 일시 중단했고 러시아는 영국 항공 운항 중단 조치를 다음 달 중순까지 연장했습니다. 미국은 영국발 항공편 탑승객 전원을 대상으로 이들이 미국에 입국할 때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을 경우에만 입국을 허가하기로 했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지난 이십팔일 설명 자료를 통해 변이 바이러스는 현재 사람 간 전염이 더 쉽게 일어나는 것 같다면서도 영국 의료진은 이 바이러스가 기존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심한 증상을 야기하지는 않는 것으로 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변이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퍼져 있는지 또 기존 바이러스와 어떻게 다른지 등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At present, we're working closely with scientists all over the world to better understand any and all changes to the virus and how these changes affect its ability to spread or make people sick, or any potential impact on available tests, treatments, and vaccines.
일부 국가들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앞둔 상황에서 앤서니 파우치 미국 국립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장은 이 백신이 변이 바이러스에 효과적일 것이라는 입장을 전했다고 에이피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또 파우치 소장은 현재 영국 자료에 따르면 개발된 백신은 바이러스를 막는 것처럼 보인다면서 미국은 이를 확실히 하기 위해 시험을 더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